더워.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카페를 가려고 겟레디위드미를 찍으려고 합니다. 아, 너무 더워. 얼굴이 지금 빨갛죠? 얼굴이 빨가니까 이거를 한번 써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 기초를 다 하긴 했는데 디어 KLAIRS midnight blue calming cream. midnight blue? 밤에 써야 되는 건가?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써봐서 이거 한번 해보려고 해요. 좀 진정 효과가 있는... 오, 파란색이야. 예쁘다, 색깔. 질감이 되게 좋다. 프라이머 같아요. 얼굴 너무 빨간 거 아니니? 이렇게 여기 저 홍조 좀 심한 부분에 제가 이 브랜드를 잘 모르는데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여기 거 제품 너무 좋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한번 집에 있길래 써보려고 합니다. 그냥 전 전체적으로 다 바를게요. 오, 엄청 조금으로도 얼굴 다 발리네. 두들려서 좀 흡수를 시켜줄게요. 오늘 카페를 가서 편집을 해야 돼요. 오늘 몇 월 며칠인지 알려드릴까요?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오늘은 5월 27일 금요일, 지금 시간은 12시 46분입니다. 저는 나가기 위해서 씻고 준비를 하고 있죠. 이걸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지? 팩하고 나서 남은 거 이렇게 만지는 느낌? 그래요. 뭔가 뻑뻑하면서 부드러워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맨날 1일 1팩을 하고 있는데 팩 두 개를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두 개예요. 이거는 ARITAUM 쑥 soothing 진정 팩이에요. 여기 오리지널이라고 쓰여져 있는 거고, 이거는 I'm sorry for my skin이라는 팩인데 제 거는 relaxing이에요. 담배 연기가 그려져 있는 건데 전 이게 좋더라고요. 이거 두 개는 피부 진정에 효과가 되게 좋은 팩이에요. 두 개 다. 그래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메이크업을 오늘 할 걸 여기다 다 담아왔는데 일단 이 베네피트 포어 페셔널을 먼저 해줄게요. 여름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게 필수가 됐어요, 저는 요즘. 제가 모공이 넓은 편이라서 코에 콕 찍어주고 볼에도 보들보들해. 요즘 제가 원래 한국 노래를 잘 모르고 잘 안 듣기도 하거든요. 문화사대주의. <laughs> 아무튼 한국 노래를 원래 잘 안 듣는데 여성분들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남자 노래보다는. 제가 그 백예린하고 백아연? 그분하고 좋아하는데 신곡 나오셨더라고요. 백아연 맞나? 성이 백아연이 맞나? 백이? 아무튼 그분 신곡 나왔는데 신곡 들어보셨어요? 신곡 진짜 좋은데. 근데 전 그 그 노래 제목이 뭐더라? 쏘쏘? 그거 말고 할 말이라는 노래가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그거랑 그리고 벤 꿈처럼 그 요즘 또 혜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난 아니잖아요, 요즘. 그래서 그거 때문에 누가 불렀을까? 목소리 진짜 예쁘다 했는데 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그리고 정은지 하늘바라기? 요즘 이렇게 많이 들어요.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 저는 이렇게 여성분들 노래가 너무 좋아요. 뭔가 발랄하면서 차분하면서 따라 부르기 좋은 거? 아, 머리 너무 돌쇠 같다. 그래서 프라이머 이렇게 발라주고 메이크업 베이스를 할까요? 좀 빨갛긴 한데 빨간 부분에만 할까? THE SAEM 샘물 수분 퐁당 젤 베이스 2호 민트 젤리예요. 이게 초록 색깔이라서 저처럼 홍조 있으신 분들한테는 좀 피부톤을 맞춰주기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빨간 부분 위주로 찍어서 발라줄게요. 왠지 모르겠는데 촬영을 할 때도 그렇고 실제로 메이크업을 할 때도 그렇고 자꾸 이렇게 거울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보게 돼요. 그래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물에 적신 리얼 테크닉 스펀지예요. 미라클 스펀지. 보시면 점점 빨간 부분이 잘 안 보이죠? 근데 실제로 보면 육안으로 보면은 빨갛긴 해요. 근데 훨씬 덜해요. 뭔가 그전엔 뜨거운 빨감이었다면 지금은 좀 차가운 빨감? 그 정도의 느낌? 그리고 전 트러블이 안 나서 이 제품은 괜찮아요. 볼에 한 번 더 얹었더니 좀 밀리네요. 많이 바르면 안 되겠다. 컨실러를 바를 건데 컨실러는 이거 핏미 컨실러 15호 페어 클레어? 이 색상이랑 이거는 라스팅 퍼펙션 웜 미디엄 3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발라줄게요. 하나는 약간 핑크기가 많이 도는 그런 밝은 컬러고 이 라스팅 퍼펙션은 되게 노란기가 엄청 많이 도는 어두운 컬러거든요. 요즘 여름이라서 밖에서 수정 화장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쿠션 제품을 쓸 거라서 컨실러로 조금 거의 커버를 다 한다는 느낌으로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손등에 섞어서. 아, 여러분 또 오해영 보시나요? 약간 전 액션 이런 걸 되게 좋아해서 외국 드라마는 그 의학 드라마 같이 CSI 그런 것도 되게 잘 만들잖아요, 영화처럼. 그래서 그런 걸 되게 좋아해서 외국 걸 아무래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또 오해영 안 보려고 했는데 언제였지? 너무 심심해가지고 집에서 뭐라도 해야겠다 하고 드라마를 좀 검색을 하다가 또 오해영을 보게 됐어요. 근데 그날 6개를 다 봤어요. 그때가 딱 6화까지 나왔을 때였는데 빠졌죠. 왜 화면이 어두워진 것 같지? 이렇게 커버는 어느 정도 됐어요. 근데 이제 쿠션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근데 이거 제가 라네즈 비비 쿠션을 다 써서 리필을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와, 리필에 퍼프 들어있어! 대박! 저 퍼프, 이거 퍼프를 제가 더러워져가지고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 애플린 쿠션 퍼프 이거 쓰려고 가지고 왔는데 대박, 퍼프가 들어있다니. 어머나. 저는 이거 몇 호지? 21호 내추럴 베이지예요. 근데 이게 컬러가 로드샵 21호보다는 살짝 저한테 어둡고 노래요. 그래가지고 커버가 되게 잘 되는데 컬러가 좀 아쉬워서 이번에 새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밝은 걸로 한번 써볼까 하고 있어요. 아, 좋아. 이게 노래서 홍조 같은 거 잘 가려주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는 막 쿨 톤 이런 거 따로 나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쓰는 쿠션이 지금 4개인가? 원래는 쿠션 정말 안 썼었는데 이거를 시작으로. 근데 요즘은 쿠션 선크림도 나오더라고요. 진짜 신기해. 그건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선크림 바를 때 손에 묻는 그 기름기 있는 그 느낌이 너무 싫었는데 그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저도 사볼까 해요. 피부결이 많이 예뻐졌죠? 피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피부 찍는 데만 15분이 걸렸네. 뭘 할까요? 쉐딩을 먼저 해볼까요? 쉐딩을 하고 나서 하이라이트를 할게요. 쉐딩은 THE SAEM 샘물 싱글 블러셔 BR02 네이키드 브라운 쉐딩이에요. 이거 되게 자연스러워서 잘 쓰고 있어요. 이거 브러쉬는 베네피트 브러쉬인데 이거 베네피트에서 보내주신 박스에 브러쉬가 있어서 한번 써봤는데 부드러워. 그리고 블러셔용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가 되게 많고 이렇게 층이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잘 발리는? 너무 좋습니다. 이 쉐딩 컬러도 너무 자연스럽고 코 쉐딩도 같이 해줄게요. 코 쉐딩 브러쉬는 이거는 리얼 테크닉스 디럭스 크리즈 브러쉬인데 되게 똥똥하게 귀엽게 생겼어요. 근데 이거를 아까 전에 THE SAEM 그거 많이 털어주고 여기서 눈썹 여기서부터 이렇게 먼저 한번 쓸어올게요. 이렇게 하면은 코가 아까보다 더 높아 보이죠? 제 코를 보시면 여기가 높기보단 전 여기가 더 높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면에서라도 좀 높아 보일 수 있게 여기를 세워줘야 합니다. 코가 좀 날씬해 보이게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눈썹에도 살짝 이거를 베이스까지는 아니고 그냥 유분기도 잡아줄 겸. 그러면 이제 이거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베네피트 단델리온 샤이빔이에요. 이거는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로. 여기에 이렇게 찍어주고 코에 낮은 부분에 맨날 똑같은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 얼굴에 그림 그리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이렇게 해주고 아까 전에 사용했던 이거 스펀지로 블렌딩을 해주겠습니다. 이게 핑크 베이스예요. 그래서 정말 예쁘게 피부가 밝아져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진짜 자연스럽고 컨실러 효과도 있거든요. 어느 정도 커버도 되는데 컨실러처럼 두껍게 커버가 되는 느낌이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건 언더 밝혀줄 때 쓰는 거. 코 쉐딩이 좀 지워져서 다시. 이제 줌을 당겨볼까요? 눈썹을 이제 그릴 거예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제 스냅챗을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제가 베네피트에서 행사를 초대해주셔서 갔다 왔는데 이렇게 신제품이 나왔거든요. 근데 케이스가 진짜 예뻐요. 이거 심쿵인 부분. 여기 이렇게 글씨 써있는 게 제가 요즘에 그 영상에 자막 넣을 때 이런 글씨체를 쓰거든요. 그래서 완전 반했어. 그래서 요즘에 이거 갔다 온 이후로 맨날 이거 쓰고 있고 이 중에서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이 펜슬이에요. 진짜 얇아요, 이거. Ultra Fine Brow Defining Pencil인데 3호예요. 근데 이게 진짜 얇아요. 완전 얇고 진짜 잘 그려지고 컬러가 제 거는 3호예요. 근데 너무 예쁩니다. 먼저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주고 이거는 얇으니까 라인을 먼저 따주는 용도로 사용을 할게요. 진짜 이번에 신제품이 다 장난이 아닙니다. 눈썹의 모양을 잡아주고 아니 베네피트 디자인 너무 잘하지 않나요? 패키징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일자 눈썹을 그리고 싶으실 때는 여기 앞머리를 먼저 이렇게 해주셔야지 일자로 이렇게 그려져요. 제가 뭐 알아서 터득한 건 아니고 영상을 보다가 배웠습니다. 너무 배고프네요. 일단 좀 대충 라인을 잡아줄게요. 웃기지만 이렇게 라인을 대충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같이 써주고 있는 게 이게 또 진짜 좋아요. 이거는 Super Easy Brow Filling and Shaping Pencil이에요. 이것도 3호인데 일괄적으로 3호로 다 선물을 주셨나 봐요. 그래서 색상을 선택을 할 수는 없었는데 저는 이 컬러가 잘 맞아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윗부분이 뾰족하게 돼 있어서 이걸로 선 눈썹 결 살려서 그려주기 좋고 이렇게 눕혀가지고 쓰기에는 되게 채워주기 되게 좋았었어요. 이거 말고도 다른 제품들도 같이 주셨는데 이거랑 저거 같이 사용해서 데일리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되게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젤이었거든요. 젤 아이브로우. 근데 그 제품도 채워서 쓰기에 되게 좋았어요. 앞에 결 살리기도 되게 좋고. 아니 근데 눈썹은 많이 그리면 그릴수록 잘 그려져야 되는데 저는 눈썹이 맨날 모양이 바뀌어질까요? 눈썹 그리는 걸 좀 배워보려고 인터넷 영상을 봐도 어려워. 잘 안 돼요. 이렇게 채워주고 스크류 브러쉬로 앞머리를 먼저 풀어줄게요. 이번 영상 되게 길 것 같다. 길어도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 사실 영상 편집해야 될 게 겟레디위드미거든요. 제가 요즘에 나갈 때마다 겟레디위드미를 찍고 있어서 정말 편집할 것도 많고 하네요. 눈썹 짝짝인가요?
여기가 위에가 조금 높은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합시다. 그리고 이거는 브로우 마스카라예요. 이거는 이게 이름이 뭐냐? 3D 브로우 톤스라고 쓰여져 있네요. 이렇게 먼저 앞으로 쓸어낸 다음에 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쓴 다음에 그리고 결 방향대로 훨씬 깔끔해 보여요. 반대쪽도. 근데 저는 항상 한쪽만 잘한다는 점. 이 방법을 아는데도 잘 못했거든요. 근데 가서 배우니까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거는 컬러를 2호를 주셨어요. 이거는 왜 2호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컬러가 근데 잘 맞는 것 같아요. 제 눈썹에. 먼저 섀도우를 블러셔로 할 거예요. 이거는 THE SAEM 샘물싱글 블러셔 CR01 네이키드 피치라는 컬러인데 이 구독자님들의 인생템 영상, THE SAEM 인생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거 아마 다이소 거인 것 같은데 이름이 안 쓰여져 있네요. 색깔 엄청 예쁘다. 발색도 좋고. 와우, 색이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어머나. 데일리로 쓰겠는데 이것도? 제가 한창 섀도우로 많이 쓰던 블러셔가 네이처 리퍼블릭 샤인 블라썸 1호 핑크 블라썸인가? 그거였거든요? 근데 이거 와, 예쁘다. 언더에도 여기서 그냥 끌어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와, 예쁘다. 여러분 사세요. 근데 브러쉬 왜 이렇게 아프냐? 다이소 거면은 1,000원짜리라서 그런 거니까. 어떡해. 섀도우 너무 아니, 블러셔 너무 예쁘다 이거. 심지어 대용량이야. 평생 쓸 수 있겠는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이제 음영을 주면서 좀 포인트로 할 건데 이거는 미샤 모던 섀도우 SRD04 메이플 리프라는 컬러예요. 플럼 버건디? 이렇게 조그만한 브러쉬에 묻혀서 뒤쪽을 막아주듯이. 이것도 되게 예쁘죠, 색깔. 제대로 안 발린 거는 이따가 풀어주면 되니까. 예쁘다. 같이 쓰니까 더 예쁘네. 아까 전에 노즈 쉐딩했던 브러쉬를 좀 털어서 경계를 살짝 풀어줄게요. 이쪽이 더 진하게 발린 것 같죠? 뒷부분이. 이거 날파리가 있어? 어머머, 여름이 왔구나.
아, 나 근데 오늘 추리닝 입고 나갈 건데. 근데 겟레디위드미를 자주 올리셔도 좋아해 주실까요? 저는 메이크업 이렇게 튜토리얼, 그러니까 막 가르쳐드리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합니다 하는 게 저랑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메이크업 튜토리얼은 아무래도 살짝 부담감이 있어요. 그런 잘해야 한다 그런 부담감이 있는데 이런 겟레디위드미는 제가 정말 하고 나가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이 적죠. 이렇게 해줄게요. 남은 걸로 언더 앞에도 살짝. 왜 이렇게 붉은 섀도우가 좋을까요, 저는? 브라운으로 좀 해줄까요? 좀 해줄까? 라인 정도 해줄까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미네랄 싱글 섀도우 10호 갓 볶아낸 원두고 매트 섀도우예요. 근데 보시면 깨졌어요. 이게 왜 깨졌냐면 제가 이렇게 섀도우를 이렇게 덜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톡톡톡톡 했는데 깨졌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도 다 흘렸어. 그래서 너무나도 속상했죠. 아까 전에 사용했던 이 브러쉬로 조금만 해도 얘가 조금만 덜어지진 않지만 발색이 진짜 세거든요. 그래서 브러쉬에 묻혀서 속눈썹 모근 가까이에 한 번씩 그냥 이렇게 쓸어줄게요. 그냥 좀 눈 조금 더 깊어 보이고 진해 보이게. 이렇게 많이 티가 나진 않지만. 그리고 제가 조만간 다른 유튜버 분들을 추천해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제가 유튜브를 중학교 때부터 봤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커버곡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 영상을 많이 봤고 고등학교 때부터 뷰티를 되게 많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한국 분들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저는 좀 많이 검색을 해서 구독을 하고 보는 편이라서 제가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 영상도 기다려주세요. 이거 애교살에 바르는 거는 에뛰드하우스 룩앤마이 아이즈 WH904 단독 주연 안개꽃이라는 컬러예요. 이게 화이트 펄인데 애교살에 발라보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약간 진주빛 나는 그런 컬러예요. 애교살에 힘을 이렇게 딱 주고 이렇게 발라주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뒷부분에 있는 이 컬러랑 섞여서 여기는 조금 핑크빛으로 돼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더샘 에코소울 파워프루프 초슬림 아이라이너 BR01 스릴 브라운이에요. 이게 이 아이브로우랑 비교를 해도 초슬림하진 않는 걸 아시겠지만 이게 파워프루프라고 쓰여져 있거든요. 근데 진짜 안 번지고 진짜 지속력도 오래가고 심지어 씻어낼 때도 힘들게 씻어져요. 그래서 전 이게 너무 좋았어요. 데일리로 쓰기에. 저 먼저 뷰러를 먼저 찝어주고 할게요. 뷰러는 시세이도 뷰러예요. 뷰러도 이제 바꿔야 되는데 너무 뒷부분에가 안 찝혀가지고. 오늘 수정이 크리스탈 영상 보는데 뷰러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캔메이크 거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거 가격도 저렴해서 한번 사봐야겠어요. 뷰러를 이렇게 찝어주고 점막을 먼저 채워줄게요. 이게 점막에서도 안 번지고 되게 지속력도 좋아서 꼬리 부분을 눈동자 있잖아요. 딱 요 끝부분에 걸치게 여기서부터 광고 전화 너무 많이 와 진짜. 여기서부터 밑으로 그려줄게요. 저는 제가 몰랐는데 저는 눈이 올라갔다고 생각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딱 일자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이쪽에 살짝 올라가 있는 거예요, 끝에가. 그래서 첫인상이 차가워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나? 그래서 끝에를 내려서 그려주겠습니다. 착해 보일 수 있도록. <laughs> 좀 상처받았거든요. 영상에서 시니컬해 보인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 시끄러워요. 그래서 라이브 봐주시는 분들, 제 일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 제 모습이 일상 영상하고 메인 영상하고 너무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맨 처음에 몰랐는데 저는 똑같이 저라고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이 채널이 조금 뭐랄까 좀 공식적인 자리처럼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좀 깔끔해 보이는데 여기를 채워줄게요, 안에를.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또렷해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고 나서 아까 전에 사용했던 브러쉬로 이걸 살짝 풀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풀어주고 눈썹이 왜 이렇게 송중이 같니? 제가 마스카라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뭘 바를지 좀 고민이 돼요. 이 버건디 컬러랑 브라운 컬러가 있거든요. 바로 이렇게 말씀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냥 브라운 합시다. 그래요. 브라운. 그럽시다. 이거 제가 처음에는 쓰는 법을 몰라서 그랬는지 좀 불편했는데 지금은 이게 번지지도 않고 오래가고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맨날 눈이 찔려요. 마스카라 할 때. 눈 알까지 솔을 집어넣나 봐요, 제가. 진짜 잘 올라가지 않나요? 반대쪽도 좀 묻혀서 어디 무인도 같은 데 가서 좀 쉬고 혼자 살아보고 싶어요. 무인도인데 강아지, 고양이 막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데서 살아보고 싶어요. 대신 사람은 없어야 돼요. 근데 또 대신 먹을 것도 있어야 돼요. <laughs> 아, 그러면 언더를 버건디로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컬러는 플럼 버건디예요. 짧은 부분으로 빗어주면서 할게요. 그냥 다 버건디로 할 걸 그랬다. 너무 예쁘다. 버건디로 하니까 더 예쁘네요. 화장솜에 미스트를 묻혀가지고 립을 좀 닦아줄게요. 다 썼구나. 립밤 바른 걸 지워주고 이거를 발라줄게요. 이거는 THE SAEM 킵스홀릭 립스틱 SRD02 레드 벨벳 컬러예요. 이것도 제가 THE SAEM 인생템 리뷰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컬러가 진짜 예쁘고 지속력도 꽤 오래가고 저는 그라데이션 해서 바르는 것보다 풀 립이 더 예뻐요. 라인이 지저분해 보이는 곳은 아까 썼던 퍼프로 살짝 정리를 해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아까 섀도우랑 똑같은 컬러 THE SAEM 샘물 싱글 블러셔 CR01 네이키드 피치를 다이소 브러쉬에 묻혀서 쓸게요. 좀 여기 튀어나온 부분에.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위에는 이걸 입고 나갈 거예요. 밑에는 추리닝 바지를 입을 것 같지만 이렇게 화장을 하고 머리는 그냥 묶고 나가겠습니다. 더 빼볼까요, 줌을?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고 쌍꺼풀이 진짜 진해졌죠, 저. 이제 그냥 쌍꺼풀이라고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홑꺼풀이라고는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정말 진해졌네요, 근데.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바이바이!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말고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밑에 있으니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